혹시 남자친구가 있으신가요? 여자친구가 혹시? 없어요. 양말에 뭐가 묻은 거야? 민초가 묻은 건가?
아까 초콜릿이요.
진짜 그게 묻은 거야. 아, 징그러워.
저희 오늘 익선동에 왔죠? 광고권이에요, 이거.
전 이렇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이건 위에 놔놓으세요.
아!
Hi, 에이치알. 운전할 줄 알아요? 저, 저 운전병 출신입니다. 어, 이거 제이와이피인데? 제이와이피? 어?
형!
어? 어, 형!
어, 어, 어!
어, 웨이팅 때문에 한 시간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익선동에서 음식점을 운영 중인 사람입니다.
어.
오늘 출근하기로 한 알바생이 갑자기 개인 사정으로 못 나오게 되어서 급하게 단기 알바를 구하고 있는데요. 할 일은 너무 많은데 일손이 부족해서 난감하네요.
어.
민원실 분들이 오시면 일도 분담하고 아주 즐거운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꼭 와주세요.
야, 이거는 민수랑 나한테 딱이다. 봐봐, 민수는 둘째 아들이라서 그때 당근도 안 잡고 그냥 이렇게 썰어버리잖아. 그러니까 민수는 홀서빙을 하면 되고, 재료 손질은 내가 또 이제 우리 삼촌한테 배운 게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의 손질을 할 줄 안단 말이야.
어. 아니 근데 형 알바 좀 해봤어요?
어... 아니요. 아니 그러면 민수 씨, 급구 설명을 조금 해주실 수 있나요?
사장님은 급하게 알바가 필요할 때 필요한 조건에 맞는 인재들을 딱딱 추천받을 수 있어요. 지원자는 채용 공고를 바로바로 체크할 수 있고 채용 사항을 실시간으로 알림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앱입니다.
어허?
게다가 근로계약서도 작성을 할 수 있고 급여 송금도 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우와, 정말 대단하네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자, 그러면은 급고풀 한번 써볼까요?
빨리 사용해주세요.
여기 배달도 있고 음식점.
이게 지금 다 급하게 이제 구하시는 분들이잖아, 단기 알바로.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아까 지금 여기가 익선동이고 아까 찾으신 분의 사... 어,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여기 한번 갈까요? 익선 취향?
여기 이력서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넣으려면 뭐?
자, 이력서 제목.
자기소개.
열투더 패병, 심투더 패병.
좋다, 가자.
형, 프로필 사진 진짜 중요한 거 알죠?
알지?
인상 진짜 중요해요. 됐어. 그러면 저장.
저장! 야, 근데 익선동 좋다. 그지?
어, 형.
어.
알림 왔어요.
벌써 왔어?
야, 진짜 좋네.
됐네.
알림이 이렇게 딱 오니까.
아니, 바로 됐어, 바로 됐어.
야, 그럼 갈까요?
갑시다. 어디에요? 어, 오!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정식으로 또 우린
열투더 패병.
심투 더 페이병! 오, 익선동 훈남이시네, 사장님이.
아니요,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 제가 딱 보니까 그 요거 식당 하시기 전에 네. 배우 하셨나요?
저 직업군인 했었어요. 직업군.
오, 직구!
아, 그래요?
어,
네.
어.
지역분이 어디?
공수부대 나왔어요.
오!
네, 편하게 하셔도 돼요. 불편하면 제가 만들게요. <laughs>
잘못 온 것 같은데?
유니폼으로 환복을 하시고 바로 실무에 투입을 하실 거예요.
캡틴, 그럼 이제 저희는 뭘 해야 되나요?
네. 제 주방에서 일하실 건데 저 따라오세요.
네. 이름도 안 정해주셨... 열주더 페이병! 이걸 받아서 안에 넣어줘.
아니, 형이 다 해줘.
알았어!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오이도 썰어야 되거든요.
예, 그럼 제가 오이를 썰고 있겠습니다.
네. 어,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여기 아래에다 넣으시면 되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예, 시간이 없으니까 좀만 빨리 해주세요.
예! 예!
어, 화이팅!
예!
아, 밑에 서서 위에요. 이, 이건 위에다 놔주세요. 꼬다리 손 안 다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양쪽에 제거해 주시면 되시거든요.
아, 한, 한 두 번만 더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두 번.
제가 아직, 아, 요렇게 해서, 요렇게.
네. 하고 저 시키신 거 아니죠?
아?
우유는 오른쪽에 놓은 거는 새 거고 왼쪽으로 한 거는 요 예전 겁니다.
아, 훌륭합니다.
보시기 편하실 겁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양파도 썰어야 되거든요.
예!
네, 지금 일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
여기서는 한 팔 개월 정도 됐어요.
이 사장님이 조금 어떤, 어떤가요, 여기?
아, 저희 사장님이요.
예.
훌륭하신 분이죠. 의지가, 그러니까 열정이 엄청 뛰어나세요.
아.
아까 들으셨을지 모르겠지만 그 특전사 출신이어가지고 열정이.
아, 그래서 그러니까 유도리가 없겠어요.
네? 혹시 몇 분 예상하세요? 이거 다 썼는데?
삼 분 안에 끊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할 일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너무 두껍나? 사장님, 저 셰프분 같이 일하신 지 지금 팔 개월 정도 되셨다고.
네.
어떠세요, 저분?
일단 너무 잘해요. 제가 없어도 책임감 있게 잘 해주고.
근데 아까 저기 안에서 일하는 거 보니까 제가 좀 오이를 잘못 썰었는데 그냥 뭐 대충대충 해도 돼.
네. 네.
말씀, 그러니까
아니요, 그럴 스타일이 아닌 친구예요. 근데 이간질 아니죠?
아, 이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냥 아니 서로.
저희 사이가 되게 좋거든요.
사장님, 저 궁금한 거 있습니다. 만약에 아르바이트생이나 면접을 보러 왔다. 그럼 어떤 점을 제일 딱 중점적으로 보십니까?
저희가 급고 어플로 이용했을 때는 음식점에서 일을 했는지 또 무단결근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인적사항이 다 나오니까 제가 이걸 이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개인 사정으로 못 나오는 친구가 생겼어요. 밤 열 시에.
오.
이거를 급하게 올렸을 때 그 늦은 시간에도 구할 수가 있어요. 네.
아니 그러면 평소에 그 국구를 좀 많이 쓰시나요?
코로나 때문에 좀 유동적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고정으로 하기에는 인건비도 조금 고민이 될 때 급하게 하루하루 혹은 단기로 이용을 할 때 급고 어플을 이용하고 있어요.
저희는 어떤 기준으로 뽑게 되신 건가요? 제...
일단은 외모가 워낙 출중하시니까들 손님들이 좋아하시지 않을까.
어.
어?
매기는 거야.
매기는 거야?
손님이 오시면 안내를 할 거예요.
저희 닉네임은 없이 해도 될까요?
약간 저희 영어 이름 쓰고 싶.
저, 좋아하는 축구선수 혹시 뭐 있어요?
날두 저예요. 강, 네, 날두. 그리고 노이어 하시면 돼요. 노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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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노이어.
오케이, 하자!
예, 그럼 날두 씨랑 노이어 씨가 손님 응대할 거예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익선취향입니다. 이렇게 하자. 어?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네 들어오세요.
익선취향입니다. 들어오세요.
몇 분이세요? 두 명이요.
두 명. 아, 잠시만요. 저희 서비스가 있습니다.
안 뺍니다. 큐알코드 좀 부탁드릴게요. 자, 저 따라오세요. 자, 정지. 자, 오세요.
몇 분이십니까?
네. 두 명이시랍니다.
저희도 두 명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메뉴판 있으니까요. 어, 원하시는 메뉴 있으시다면 저희 날두 아니면 노이어 이렇게 불러주시면 됩니다. 메뉴 말씀이십니까? 네. 다 맛있습니다. 항정 매콤 크림 파스타와 회오리 오므라이스를 드셔보시는 건 어떨런지요? 왜냐하면 곧 있으면 태풍도 오잖아요. 여름철이라.
혹시 저희 메뉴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메뉴요.
네.
해산물 좋아하시면
항정 매콤 크림 파스타와 회오리 오므라이스를 곧 있으면 태풍.
봉골레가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싸게 해드릴게요. 사장님 여기 십 퍼센트 디씨 가능한가요? 여기?
자리가 구 번 테이블이거든요. 클릭하시고
구 번. 봉골레 파스타, 오므라이스 하나.
네, 칠 번 테이블이에요.
항, 네, 항정 매콤 크림 파스타 하나, 회오리 오므라이스 하나, 그 다음에 코샹그리아 한라봉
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임플란트. 예, 몇 분이신가요? 두 분이세요? 큐알코드 먼저 하시고 편한 자리에 앉으시면 됩니다.
아, 네.
메뉴는 가운데 있습니다. 나 좀 잘하는 것 같은데? 나 좀 잘하지 않아요?
근데 여자분들 할 때는 텐션 좋다가 남자분들
아닙니다.
항정 매콤 크림 파스타, 해물이 오므라이스, 그 다음에 코크, 그 다음에 코젤다크. 항정 매콤 크림 파스타, 회오리 오므라이스, 코젤다크, 코크 하나 thank you. 넘어지면 재밌겠다.
안 됩니다.
넘어지면 큰일 나죠.
네.
예.
저 아까 근데 코젤다크 하나 들어왔던데.
주문하셨습니까?
거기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뭐 저렇게 굶떠. 허리가 아픈 거 아니야? 노이어 괜찮아?
괜찮습니다. 식용 장미입니다. 저 뒤는 안, 뒤는 안 좋습니다. 예.
먼저 노이어 씨 먼저 나가볼까요?
자, 노이어!
예!
멘트 해주시면 돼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서비스로 사진도 찍어드립니다. 둘이 좀 붙어보세요. 네. 아, 아, 뜨거워, 씨. 아! 저 잡아, 잡아, 잡아줘, 잡아줘. 어, 고마워, 고마워요.
파스타 뭐야?
진짜 여기 와서 제대로 즐기는 거예요.
예? 아, 저, 저 죄송한데 이 뒤에 손님 거예요.
아, 무슨 소리야? 여기 세 개야.
아, 아 근데 진짜 저
아, 여기, 여기 세 개야.
뭐, 시, 뭐 시키셨어요?
저희 거 로제 파스타.
뭐 시켰어요?
이거는 항정살 파스타잖아.
아, 아 항상 <laughs> 어, 하지 마요.
아, 손님!
저희가 코너 속의 코너로 선다방이라는 제가 코너를 기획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 번 테이블에 잘 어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러면 한번 두 분의 의사를 한번 물어볼까?
혹시 남자친구가 있으신가요? 어, 없으시구나. 여자친구가 혹시 없어요. 없구나. <laughs> 그런 의도 아니었습니다. 그런 의도는 아니지만
아, 영화가 개봉을 안 했는데 봤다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네. 정말 사랑이 있는 익선 취향이다.
그러니까 사랑이 있네, 사랑이 있어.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보는 눈이 있었네요.
오.
그 경력도 많으시고 센스도 있으시고.
아우.
아, 감사합니다.
자, 아까 그 실수하신 거는 제가 일당에서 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아, 나 오랜만에 형, 나 초심으로 돌아간 것 같아.
음. 난 지금 계속 일하고 싶어.
나도 정말로.
아니, 그러니까 손님들이랑 같이 이렇게 소통하면서 서비스업을 한다니까 우리가 맨날 하던 일이랑 좀 달라가지고 좀 색다른 것 같고 좋아.
어. 어. 너무 재밌었어요.
어.
어. 잠깐만. 어, 이거 급여 송금이 왔네.
근데 너, 너, 너 좀 깐다 그러지 않았어?
야. 여기 사장님이 천사 같으셔. 근데 또 여기 추천서도 써주셨어. 실수가 약간 있었지만 센스가 좋고 분위기를 밝게 해주셔서 손님들이 만족하셨습니다.
어.
성실한 친구들이라 또 뵙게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와.
오호.
야, 그렇게 실수를 많이 했는데도 이렇게 써주셨네.
아니, 사장님이 천사야.
어. 진짜 사장님 천사야.
이 급구 어플을 통해서 사장님도 그다음에 알바 하시는 분들도 이게 서로 쌍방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
응. 그니까 너무 좋네.
어. 일 좀 더 하다 가야겠다. 일 더 하자.
가자.
더 하자.
불평, 불만, 고민거리 털어. 아, 킹받네. 아우, 아이 선 넘네.